자, 팔백십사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점 P는 에이비 위에 있는 점 A에서 B까지, 자, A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움직이더래. 그럼 P가 움직이는 이 길이 자체는 매초 일 센티미터씩 움직이니까 내가 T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 괜찮을까? 그러면 피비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전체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십이 마이너스 T라고 쓸 수 있지 않을까? 괜찮겠니? 자, 그럼 봐봐. 이번에는 B에서 출발해서 C까지 초속 이 센티미터로 움직이더래. 그러면 이 길이 자체를 뭐라고 둘 수가 있을까? 이티라고 둘 수가 있지 않을까? 괜찮겠니? 자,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오 센티미터 제곱이 되는 것은 몇 초 후인지를 구하라고 하네. 그럼 봐봐. 십이 마이너스 티와 내가 t를 곱했을 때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값이 뭐가 되는 거야? 삼십오가 되겠지? 그럼 십이 마이너스 t에 t는 칠십이 되겠네. 괜찮을까? 양변을 정리해주자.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십이 티의 값이 칠십이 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에 넘겨서 계산하면 플러스 칠십은 영이라고 쓸 수가 있겠고 티 마이너스 칠과 티 마이너스 오가 영이 된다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어, 아니지, 아니, 미안하다. 어, 곱했을 때 칠십 나오는 게 뭐가 있지? 칠이랑 십.
삼십, 이랑 삼십오. 아, 그거.
오, 칠에 삼십오. 어, 아, 여기 앞에 이가 있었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거 실수했다. 여기 곱하기 이티죠? 그래서 이가 사라지겠지? 이거 칠십이 아니라 삼십오다. 미안해, 미안해. 실수했다. 아, 칠, 오, 삼십오가 돼야겠지? 티 마이너스 칠, 티 마이너스 오. 자, 그러면 넓이가 삼십오가 되는 건 몇 초 후랑 몇 초 후야? 오 초 또는 칠 초 후가 되는 거죠. 자, 팔백십오 번 풀어보세요. 팔백십오 번.
일,
야, 팔백십오 번 볼게요.
네.
자, 폭이 일정하대.
네.
그러면 이 길이와, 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어떻다는 얘기야?
같다.
같다는 얘기지? X의 길이로. 그러면 내가 얘네들을 붙여서 묶어버릴게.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 가로의 길이는 삼십 마이너스 x라고 바꿀 수 있겠고, 세로의 길이는 이십, 이십사 마이너스 x라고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네.
근데 그 땅의 넓이가 오백이십 미터 제곱이래. 그 얘기 자체가 삼십 마이너스 x에 이십사 마이너스 x의 값이 오백이십이 되더래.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네.
자, 그러면 삼십 곱하기 이십사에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에 더하기 x제곱은 오백이십이 될 건데, 어, 어쩔 수 없이 계산을 해야겠다. 자, 얘네들 계산하게 되면 어, 칠백이십인가?
너무 어렵지 않은데.
자, 넘겨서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에 넘겨서 계산하면 플러스 이백은 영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 그럼 x 마이너스 아, 안 되고
X 사. X 마이너스 오십사.
아, 오십이랑 사는 되네.
네. 우와.
우와, x는 오십은 안 되겠죠? 왜? 삼십 미터가 제일 큰 길이잖아. 그러면 폭은 사, 사 미터가 되는 거죠.
오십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하나도 안 어렵다. 너무 쉽다. 자, 팔백십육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팔백십육 번. 자, 팔백십육 번을 보니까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구 센티미터와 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연못이 있대. 아, 여기 직사각형 연못이 있대.
아니, 왜 생각보다
이때 삼십이 미터인 꽃밭을 만들 때 꽃밭의 폭은 몇 센티미터, 아, 몇 미터인지를 구하래. 자, 그럼 봐봐.
내가 왜 구해야 되는 거야?
내가 폭이 일정하대. 그 얘기 뭐야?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x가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전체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오 플러스 이엑스지. 가로의 길이는요? 구 플러스 이엑스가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럼 봐봐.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내가 무엇을 빼면 오, 구, 사십오인 연못의 넓이를 빼면 꽃밭의 넓이가 나오지 않겠냐라는 거야. 인정?
어, 네.
그럼 사십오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십팔 엑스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오인데 어차피 사십오, 사십오 날라가고 삼십이가 남겠네. 그럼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팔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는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된다라고 쓸 수가 있겠고, 사로 나눠주면 x제곱 더하기 사칠에 이십팔, 사팔에 삼십이는 영이 되겠고, x 더하기 팔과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 그러면 이 한 폭은 몇 센치, 몇 미터가 되는 거야?
일.
일 미터가 되는 거지. 정답은 일 미터죠.
아, 진짜 내가 이걸 왜 구해야 돼? 통계자가 알아서 해줄 텐데.
조용.
내가 돈만 주면 시키는 거.
자, 팔백십칠 번에 별표 치세요. 이것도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문제입니다. 자, 지금 잠깐 시간 줄 테니 자, 십칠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자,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사 센티미터 더 길대. 그럼 내가 세로의 길이를 x라고 쓰면 가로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x 더하기 사가 되겠지? 야, 그럼 봐봐. 얘네들을 바, 박스를 잡, 접게 되면 어떤 모양이 나와? 직 육면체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모양에. 괜찮아? 그러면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이 길이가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여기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육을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그럼 봐봐. 여기 길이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 길이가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고 얘가 접혀져 올라가면 어디가 돼? 얘가 되는 거지? 그럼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 부피 밑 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가 되는 거지? 어떻게 쓸 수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은 구십육이 돼야겠네? 약분하면 삼십이가 되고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이는 삼십이가 되니 넘겨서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 될 거야. 엑스 마이너스 십과 x 플러스 이는 영이 되니 x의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세로의 길이가 x죠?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어, 너무, 너무 쉽다.
십일 센티미터 했는데.
야, 나 치고서 맞췄어.